우리는 달려간다 이상한 나라로. 니나가 잡혀있는 마왕의 소굴로. 어른들은 모르는 사차원 세계. 날쌔고 용감한 폴이 여기 있다. 요술차 마술봉 딱부리 삐삐 찌찌 힘을 모으자. 대마왕 소나기에 니나를 구해내자. 삐빠빠 삐빠빠 달려간다. 삐삐. 야!
자, 자, 오세요, 오세요. 오셔서 즐겁고 재밌는 인형극을 보시기 바랍니다. 안 보시면 후회하실 겁니다. 어린 아이들에겐 풍선을 선물로 드리겠어요. 자, 받아요.
고마워요. <laughs> 야!
자, 힘있고 재밌는 인형극을 보세요. 오세요, 오세요. 자, 여러분 오셔서 즐기시기 바랍니다.
아, 아, 난 몰라.
자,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오셔서 즐겁고 재밌는 인형극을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세요. 오세요.
기다려요. <laughs> 소용없어요. <laughs> 자, 아하, 가엾다. 공주는 마왕에게 잡혀 이상한 나라로 사라진 것이었던 거리다.
어? 살려줘요.
<laughs>
기다려라! 공주를 돌려주어라.
여기는 내가 지배하는 이상한 나라다. 두 번 다시 옛날의 세계는 되돌려보내지 않는다.
뭐라고?
야!
야!
<laughs>
아이, 공주!
폴! 어?
<laughs>
네가 가봤다는 이상한 나라라는 게 바로 저런 거냐?
그래서 너도 무서운 마왕과 싸웠단 말이지?
응, 싸웠어. 헤, 아이들이 널 뭐라 그러는지 아니? 거짓말쟁이 폴이래. 너희들은 몰라. 우리에게까지 거짓말할 건 없잖아. 솔직히 말해봐, 응, 폴. 아, 소용없어. 아무리 설명해도 알아주려고 하지 않으니까 말이야.
<laughs> 그럼 그 이상한 나라에는 어떻게 가는 거야? 한번 말해봐.
몰라.
찌찌가 안내를 해주니까는.
어, 그래? 야, 인형아, 우리도 데리고 가봐. 응? 야, 빨리 한번 데리고 가봐.
그래, 응. 데리고 가보라고.
어, 뭐야, 이런 엉터리 인형.
그거 안 돼. 내놔, 이래.
야, 여기 있다.
자, 어, 이쪽으로.
줘, 자, 여기 있어.
여기. 어, 자, 여기 여기. 어, 빨리 줘.
야, 거짓말쟁이 폴.
어, 어이, 돌려줘. 어, 돌려줘.
여기 있다. 거짓말쟁이 폴.
어?
폴. 아이고, 폴. 자, 출발이다. 빨리 가자.
잠깐만 기다려. 어? 다 망가졌구나.
아, 빨리 가자니까 뭐하고 있어, 폴.
자, 찌찌, 출발이다.
네. 자, 가자.
어?
아유, 나를 잊어버리면 안 돼.
알았다, 알았어. 자, 삐삐님 앞으로 가세요.
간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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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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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거워, 아유, 아유.
아유, 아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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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유, 아유, 미안, 미안. 어? 근데 여기는?
에? 어디 보자, 어디 봐. 에?
아무튼 이 속에서 빨리 빠져나가야 돼.
삐삐, 부탁한다.
<laughs> 아, 알았어. 폴, 빨리, 빨리. 응? 자, 빨리.
알았어.
에?
삐삐 돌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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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아니, 무슨 일이야, 폴?
삐삐 앞을 봐라.
알았어. 에? 아이고.
와! 어?
에? 아니, 조금 더 아프지 않다 그랬지, 폴?
어, 아니, 이상한 마을이다. 마을이 온통 엄마투성이야.
야, 너희들.
어?
응?
너희들 말이야.
에?
어, 어, 어?
에?
야, 정말 고맙다.
너희들은
드디어 우리들을 구해줄 인간이 왔구나.
정말 잘 됐다.
너희들을 구해주다니?
티티, 여기 있는 녀석들은 너와 같은 헝겊 인형인 모양이야.
너희들은?
뭐야? 모르고 있었니? 우리들은 인형극단의 하나야. 바로 내가 이 극단의 단장이고.
인형극단?
그런데 요즘 말이야, 구경꾼은 통 오지 않고 기분이 나서 춤이라도 자꾸 추면 이 꼴이 되고 마니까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는 거야. 그런데 우리를 구해주지 않는다면 우리는 어떻게 되겠니? 오, 너희들도 우리와 같은 꼴이 된 모양이로구나.
어? 아니, 우리와 같은 꼴이 되다니.
이 나라는 낡아 빠지거나 어디 좀 이상하게 된 그런 자들만이 모여있는 버려진 나라라고.
너희들도 이 나라의 새로운 우리 동료들이라 이 말이야.
동료?
너희들의 기분은 잘 안다. 우리도 처음 이 나라에 왔을 땐 정말 정말 슬퍼서 정말 슬퍼서 말이야.
정말 그랬지.
아,
아, 그랬었어.
아, 그렇지만 너희들은 결코 마음을 우울하게 가져서는 안 돼. 보아하니 그렇게 낡은 것 같지는 않은데 그 사이에 누가 생각을 해줘서 구해줄지도 모르잖아.
아, 자, 자, 잠깐만. 우리들은 사람을 찾으러 왔어.
에? 뭐라고?
지금 뭐라고 그랬지?
우리들은 사람을 찾으러 왔단 말이야.
사람을 찾으러? <laughs> 그럼 괜히 울었잖아.
정말이네.
아이, 기대요.
아유.
끝났구나.
아니 뭐야, 기대하겠나? 우리의 이 모습을 좀 봐라. 에이? 너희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단 말이야. 아유, <laughs> 아유, 아유, 울고 싶다.
아니, 왜 그러니, 다람쥐야?
나도 옛날에는 저렇게 쫓아다닐 수가 있었는데.
아유, 미안해. 난 그럴 뜻으로 하진 않았는데.
어, 그렇다. 이 실과 바늘로 꼬매줄게. 자, 자, 어떠니, 다람쥐야?
어, 아주 잘 된 것 같아.
야, 굉장한 솜씨인데 그래?
아, 당연하지 뭘. 폴의 아빠는 우리 고장 제일의 양복점을 하고 있으니까.
나도 그렇게 좀 꿰매주지 않겠어요? 부탁해요.
응, 해줄게.
아니 폴, 우리들에겐 해야 할 일이 많다는 걸 잘 알면서.
아, 알고 있어. 그렇지만 모두가 이렇게 좋아하고 있으니까는 해줘야 된다고. 자, 토끼님.
예. 우와. <laughs> 이야, 아유, 다 됐네 이제. <laughs>
자, 여러분 즐겨주시기 바랍니다.
아이고, 재밌겠다. 나도 쳐야지.
삐삐, 잘해봐 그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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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이 아름답다.
힘을 내요.
아이고, 아이고,
모두가 이렇게 즐거워하는 것은 정말 오랜만입니다. 고마워요, 폴.
<laughs>
그런데 당신들은 아까 사람을 찾는다고 했죠?
네, 우리들은 인간의 여자아이를 찾고 있어요.
인간의 여자아이 잘 모르겠는데 청동기사라면 알지도 모르지.
어? 청동기사?
그래, 청동기사는 이 나라에 오기 전에 여러 곳을 여행했다고 들었어요.
정말이에요? 아, 그럼 니나에 관한 소문을 들었을는지도 모르겠군요. 날 만나게 해주세요.
바로 이 위에 청동기사가 있을 거야. 아니, 없는데.
어? 아니, 없다뇨?
어, 청동기사는 언제나 여기서 무엇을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상하다. 설마 그가 대마왕에게...
에? 대마왕이라고요?
<laughs> 청동기사, 도대체 무슨 이유로 여기 왔나? 지금까지 나의 명령을 거역하고 있던 네가.
대마왕님, 나는 나는 드디어 결심했습니다. 누구도 오지 않은 곳에서 꼼짝 않고 하늘만 쳐다보고 있다는 것은 더 이상 견딜 수가 없습니다. 어떤 일이 있더라도 다시 한번 옛날과 같이 세상을 누비고 싶습니다.
<laughs> 그래서 내게 왔단 말이지. 좋다, 너에게 일을 주겠다.
부탁합니다, 대마왕님.
네가 있던 바로 그곳에 인간이 들어와 있다. 그 녀석을 없애면 너를 옛날과 같이 용감한 기사로 만들어주겠다.
저, 정말입니까, 대마왕님?
<laughs> 힘을 주겠다. 델타!
야!
가거라, 청동기사여. 그러나 실패는 용서 않는다.
알았습니다. 이리야!
대마왕님, 우리 철가면이 있는데 왜 저와 같은 자를...
<laughs> 이용할 수 있는 것은 무엇이라도 이용을 하는 것이다.
네, 그렇습니까?
그러나 놈으로부터 눈을 떼지 마라. 너를 배반하는 일이 있으면 즉각 처치해야 한다. <laughs>
그렇구나. 대마왕은 저 철가면들을 부하로 두고 있구나.
혹시 청동기사도 그 일당이 되었을런지도.
청동기사가 옛날처럼 활동하고 있다는 말을 들었어요.
대마왕이 이 근처에 있다면은 니나도 어디엔가 숨겨놓았을지도 몰라. 그렇지, 찌찌?
폴, 하늘에서 찾자. 응? 이? 우와, 굉장한 걸 가지고 있구나. 예, 다람쥐야, 네가 타고 우리를 안내해줘. 응?
자, 출발!
여기는 잊어버려진 차들이 있는 마을이야.
어, 저기는?
어? 청동기사다.
어, 뭐라고? 우와!
대마왕이 말한 녀석이 바로 너로구나.
아유, 폴.
기다려!
어딘가 사라졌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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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어?
폴, 위쪽이다 얘.
아유, 아유. 간다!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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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틀렸다, 틀렸어!
야!
와!
아유, 아유, 죽는 줄 알았어. 아유.
<laughs> 내 손에서 달아날 수 있을 줄 알았느냐?
어? 저기다!
각오해라!
에이,
폴, 뒤따라온다.
기다려라! 기다려!
어? 어? 아! 어? 어? 와! 아! 어? 어?
아유,
<laughs> 이젠 단련해라! <laughs>
아유, 폴, 아유, 아유, 아유.
각오해라!
기다려.
어? 다, 다, 다람쥐야!
응?
청동기사, 폴을 죽이려거든 나를 먼저 죽여.
아니 뭐라고?
여기 있는 폴은 우리들을 고쳐준 은인이야. 좋은 사람을 왜 죽이려는 거야?
즉, 비켜라!
안 돼. 잊었느냐, 청동기사? 나에게 들려준 그 옛날의 용감한 기사 얘기를 말이야. 옛날에는 나쁜 놈과 싸우는 훌륭한 기사였지 않았어.
청동기사, 당신에 대해서는 이 친구들로부터 들었습니다. 옛날에는 누구에게나 존경받는 훌륭한 기사였다고 하더군요. 그런 당신이 왜 대마왕 같은 녀석의 앞잡이가 됐습니까? 네, 청동기사!
이? 너 같은 꼬마가 내 마음을 알 리가 있느냐?
청동기사, 뭘 꾸물대고 있느냐?
어?
아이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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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가면 단.
빨리 그 인간을 죽이는 거다.
닥쳐라! 너희들의 지시는 받지 않겠다.
네가 대마왕님을 배반할 작정이냐? 저놈을 쳐라!
찌찌!
응, 알았어.
예!
폴!
건방진 꼬마놈, 예?
어, 어,
위험하다!
어? 청동기사!
이놈 대마왕님을 배반했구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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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림도 없다!
알았어. 어, 아이고, 이제 시간이 없어.
어? 니나를 찾아야 되는데!
아이, 폴 위험해. 에이, 야! 자, 폴.
어?
예! 놓치지 마라! 뒤쫓아라! 기다려라!
야! 야! 어, 뒤쫓아온다.
이 녀석!
폴! 여기는 나한테 맡겨라.
청동기사님!
여기는 내가 맡을 테니까 자, 빨리 도망쳐.
그렇게 하자, 폴. 여긴 청동 기사에게 맡기고 가자, 우리는.
그럼 부탁해요!
알았다. 자, 그럼 다람쥐군.
기다려!
어, 빨리 빨리 삐삐!
예. 폴, 인형을.
어, 고칠 수 있을까?
야, 이거. <laughs>
죄송해요. 이렇게 해놔서.
아, 아니야, 괜찮아. 이래도 고치면 얼마든지 써먹을 수가 있단 말씀이야. 나와 같이 말이야. 에?
<laughs> 아저씨, 이상한 나라의 이야기란 정말이죠?
<laughs>
정말 있는 나라죠?
아, 정말이고 말고 우리들 마음속에 틀림없이 있는 게야. 자, 나의 이상한 나라의 인형극을 봐주도록 할까? 자자자, 시작이에요.
청동기사의 용기에 의해 무사하게 현실 세계로 돌아온 폴은 반드시 대마왕을 접으시고 니나를 구출해야겠다고 각오를 새로이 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달려간다 이상한 나라로, 니나가 잡혀있는 마왕의 소굴로. 어른들은 모르는 사차원 세계, 날쌔고 용감한 폴이 여기 있다.